만약에 학교에서 서술형으로 만났다. 그러면 x 플러스 이를 t라고 놔. 그러면 지금 x가 이로 가면 t는 사로 가게 되는 거야. 그래서 limit 지금 여기 이 집어넣으면 에프 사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어줘야지. 왜 여기 이 집어넣으면 분모가 영이니까. 그래서 에프 사가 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고, 요 식을 이제 일단은 여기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, 그리고 x가 현재 이로 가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뒤에 있는 애는 에프 사라고 바꿔 쓸 수 있지. 에프 사가 삼이니까. 근데 나는 지금 요렇게 하니까 상당히 좀 불편해서 t로 바꾸겠다 이거지. t가 사로 가고, 그럼 x 여기서 x는 t 마이너스 이라는 거지. 그럼 여기다가 t 마이너스 이 집어넣고 뒤에도 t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t하고 t 마이너스 사 되고, 위에는 요거 ft 되고 뒤에 에프 사 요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우리한테 주는 정보에서 얘가 뭐야? f 프라임 사가 되는 거고, t에다 지금 뭘 집어넣는 거야? 사를 집어넣잖아. 그래서 사분의 f 프라임 사가 육입니다. 이렇게 되니까 f 프라임 사는 이십사고 에프 사는 아까 얼마랬어? 삼이라고 했지. 아이고. 그래서 이십칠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, 만약에 얘를 객관식에 어 객관식에서 만났어. 그럼 우리 뭐 이용하자고? 로피탈 정리 이용해서 어떻게? 분모 미분하고 분자 미분해서 뭐야? x가 이로 가니까 이 대입하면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분모 미분하면 이 엑스, 그 다음에 분자 미분하면 f 프라임 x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상수는 미분하면 영이니까. 자, 근데 여기 x 플러스 이는 x가 아닌데 얘 미분하면 얼마야? 어차피 일이니까 곱하기 일 이거야. 그치? 어. 그 다음에 x가 지금 어디로 간대? x가 이로 간다고 돼 있으니까 이 대입하면 사, 이로 간다고 하니까 이 대입하면 f 프라임 사. 그렇게 했더니 얘가 육이 되었습니다. 이거야. 그럼 에프 사는 우리 어떻게 구했냐면 여기서 아까 했던 방법하고 똑같아. 여기 이 집어넣으면 영이 되니까 여기도 이 집어넣으면 에프 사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어줘야지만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에프 사는 삼이에요. 이렇게 찾아오는 거는 꼭 해줘야 된다고. 알겠지? 어.